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월 십이일 수요성경공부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속으로 예순아홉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사도행전 이십삼 장은 음, 예루살렘 성에서 어, 유대인들에 의하여 거의 죽게 된 그런 사도 바울을 로마 군인들이 이제 구해주지 않습니까? 근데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로마 군인의 천부장은 아, 이제 그 정식으로 아, 유대인들의 최고 의결 기관인 공회로 데리고 가서 그곳에서 재판을 받게 합니다. 아, 바로 그 재판하는 과정의 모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바로 이제 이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요, 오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그렇다면 도대체 이 사도 바울이 어, 재판을 받았던 이 산헤드린 공회란, 유대 공회는 어떤 곳인가에 대해서 먼저 좀 살펴보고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그 도표를 좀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읽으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먼저 이 공회, 유대 공회, 산헤드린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면 당시 유대인들의 최고 의결 기구로서 모여 앉는다라는 의미의 헬라어 수네드리온이라는 말을, 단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회, 이 산헤드린은 재판권은 사법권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단 사형을 제외한 세, 사법권도 가지고 있었고요. 재판권, 사법권, 그 다음에 정치적, 행정적 기능을 더한 그야말로 유대 최고의 자치기관이었습니다. 자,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산헤드린은 의장이었던 대제사장을 포함해서 칠십일 명으로 구성을 되어 있습니다. 주요 도시마다 이십세 명의 삼 명의 공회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각, 각 지역 도시마다도 이런 지방 산헤드린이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공회원들은 대부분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두 개의 파로 나누어져 있고요. 각 계파의 유익에 따라 정치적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 두 계파의 특징들을 좀 여러분 보셔야 합니다. 먼저 이 사두개파는요, 귀족 계급과 제사장 가문 출신이 주류를 이루었고요. 또 로마 제국과 굉장히 협력적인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성전 중심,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권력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난 지방에서는 별로 이렇게 권력을 유지 못, 유지하는, 아직 권력 행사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었고요. 그 반면에 바리새파는요, 귀족 계급과는 달리 일반 백성들 사이에서 굉장히 존경받는 그런 율법학자들과 서기관들이 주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로마 제국과는 좀 비타협적이면서 전통 종교적 순수성을 강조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좀 약간 다르죠, 완전히. 뭐 오늘날 미국이나 우리 한국이나 마치 여당 야당의 어떤 그 모습을 보는 것 같이 이때 당시에도 이 산헤드린 이 공회에서는 두 개의 학파가 주로 이제 이렇게 자신들의 어떤 이익을 대변하면서 또 그렇게 백성들을 인도해 나아갔다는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요. 자, 이들의 어떤 신학적, 신앙적 특징이 있습니다. 사두개인들은요, 부활, 천사, 영혼의 존재를 부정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오직 모세 오경만을 율법으로 인정하며 전통적인 해석을 거부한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현실적인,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굉장히 자유주의 학파에 속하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사두개인들은 나중에 없어집니다. 예, 에이디 칠십 년 그 유대 전쟁에, 전쟁 이후에 사두개인들은 다 사라지고요. 반면에 바리새인들은요, 부활, 천사, 영혼의 존재를 믿어, 믿고요. 구전의 율법, 구전으로 내려온 율법, 미시나를 포함한 율법의 해석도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가르침, 그러니까 유대 랍비들의 가르침을 굉장히 중요했고, 무엇보다도 철저하게 율법 준수를 강조했습니다. 오직 믿음이죠. 예. 그래서 오늘날로 말하면 아주 그냥 굉장히 보수적인 그런 신앙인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파는 늘 정치적, 신앙적 대립을 갖고, 갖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런 곳에서 이렇게 구성된 이런 산헤드린에서 이제 바리, 어, 바울이 이제 재판을 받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에, 당시 로마 군인의 사령관격이었던 천부장이 이제 그를 좀 보호하려는 의미에서 로마 시민권자로서의 권리를 에, 이제 보장해 주기는 차원에서 그, 그, 그가 이제 그렇게 함부로 죽게 되는 것을 그 막, 막게 되고요. 정식으로 재판을 이제, 아, 재판 절차를 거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천부장이 유, 유대 그 공회를 소집을 하게 되어서 이제 그곳에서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사실은 천부장 역시도 아, 궁금했던 거예요. 왜 유대 사람들이 이렇게 사도 바울을 미워했고 죽이려고 했는지, 왜 그 난리를 쳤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바울이 잡힌 그 다음날 즉시 공회를 소집을 해서 이제 심판을 받게 하면서 그 심판 과정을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던 거죠. 자, 지난 시간에는 그, 어, 사도 바울이 이제 공회원들 앞에서 지난 시간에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이제 맨 처음에 자기가 이제 사도 바울이 먼저 자기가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나는 어 이방 저기 저 비록 다른 지역에서 유대인 이민자로서 다른 지역, 그 유대 지역이 아닌 어, 어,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난 어, 나는 유대 유대인의 가, 전통적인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난 그런 아, 사람이고, 나는 어렸을 때부터 율법을 섬겼고 또 신앙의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긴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 자신을 소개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말을 듣던 대제사장 아니야, 아나니아가 화를 내지 않습니까? 감히 여기가 어딘데 네가 어, 죄인인 주제에 어디 하나님을 언급하느냐고 하면서 저놈의 이 뭐 입을 당장에 쳐라 <laughs> 그렇게 얘기 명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사도 바울이 도리어 그 자기한테 명하는 그 아나니아한테 대들으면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아니 당신이 어떻게 율법을 준수하지 않고 어? 어 그렇게 어? 나를 먼저 이렇게 응? 어, 그 치라고 하느냐 말이야. 어? 그러면서 이제 이 회칠한 담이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깜짝 놀란 거예요. 주위 사람들이. 아니 이 사람이 이, 이, 이 너, 너가 이, 이분이 누군지 뭐, 누군지 아냐? 근데 이분이 바로 대제사장이야. 어? 이 산헤드린의 의장이란 말이야. 근데 네가 어디 감히 함부로 회칠한 담이냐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냐고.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이 어 그러냐고 난 몰랐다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아 내가 뭐 뭐 마음이 상했다면 유감이란 식으로 이제 그렇게 어, 어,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저는요, 이게 지금 에, 사도 바울이요, 사도 바울이 그 공회 공회원들 앞에서 자기가 먼저 나서서 이야기를 하면서요, 먼저 이, 이 공회 의장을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laughs> 자기가 이런 말을 딱 하면서 사도 바울이 알, 알고, 일부러 알고 그랬는지 모르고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성경 말씀을 보니까 뭐 자기는 몰랐다고 하니까 이제 몰랐다고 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laughs> 그 이제 그 의장을, 의장한테 막 회칠한 담이라면서 막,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의장이 막 흔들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전히 그 사도 바울의 이 당당함에 대해서 <laughs> 너무 놀란 거죠. 자, 그리고 또 뭐, 또 놀란 거는요. 이 사도 바울이 그 첫 번째는 의, 그, 그 공회원의, 공회원의 의장을 흔들더니요. 두 번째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요. 그 공회원들 전체를 다 휘집어 놓는 거예요. 자, 한번 성경 말씀을 봅니다. 자, 육 절을 보니까 바울이 그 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laughs> 보통 먼저 이제 심판을 받으면은 이 사람들이 이제 왜 여기 왔는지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데요. 사도 바울은 먼저 당당하게 나가서 내가 먼저 누군지를 딱 얘기를 하고, 물론 이제 처음에는 자기가 누구인지를 얘기를 하죠. 근데 먼저 이 공회의 의장을 확 흔들어 버리고, 그 다음에는 딱 보니까는 바리새인들과 사, 사, 사두개인들이 있으니까 자기가 여러분들이요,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어? 어? 그러면서 아주 외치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에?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게 신문 받는 이유는 내가 무슨 사법적인 어떤 잘못을 행해서 그런 게 아니라 오직 내 믿음, 내가 부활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어? 또 소망을 믿고 말이에요. 그렇게 어, 온전하게 내가 믿음 생활을 하려고 하는 이 믿음 때문에 내가 사실은 그렇게 핍박을 받고 있는 거다. 내가 여기까지 끌고 왔다. 그렇게 딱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는 벌써 이 공회원들 칠십 명의 공회원들이 이제 두 개의 파로 나눠져 있는데, 바울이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나면서부터 바리새인이다. 그리고 내가 지금 여기에 서 있는 것은 신앙 때문에, 내가 믿는 하나님 그 믿음 때문에 내가 이렇게 심판을 받는다 라고 하니까 그 두 개의 파 중에 뭐, 뭐, 누, 어떠, 어떻게 나눠졌다 그랬어요? 바리새파랑 사두개파랑 나눠졌다 그랬잖아요. 그 바리새파가 딱 듣더니, 어? 너 우리, <laughs> 우리 쪽이었어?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그들이 이제 마음이 딱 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완전히 공회원들, 바울을 재판해야 할 그 두 개로 파로 나누어진 공회원들을 확 흔들어 버린 거예요. <laughs> 확 흔들어 버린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 이 번을 볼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어, 어떻게, 어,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공회원들과 제사장들이 서로 큰 분쟁이 일어났어요. 그 이유가 뭐고 또 무엇, 무엇이고 천부장은 이를 어떻게 처리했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이제 나면서부터 난 바리새인이라고 바울이 고백을 하니까 그 바리새파 사람들, 공회원들이었던 바리새파들 가운데 깜짝 놀란 거예요. 어? 내가 바리새, 바리새인이었어? 그리고 나는, 나는 진짜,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나는 철저하게 율법을 중시하며 믿음, 오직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내가 자라온 사람이다 라고 고백을 하니까 이제 바리새파, 그 공회원들 가운데 바리새파는 흔들린 거예요. 근데 대제사장을 중심으로 한 사두개파 사람들은요, 완전히 현실주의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늘 이렇게 대립, 양립해 있는 사람들이니까 서로 간에 이제 막 그 뭐 보이지 않는 그, 그 경계심이 무너지면서, 왜냐하면 바울이 내가 사, 바리새인이라고 하니까, 그러면서 이제 어, 이 바리새파 사람, 바리새파 출신의 공회원들은 바울을 감싸려고 하는 그런 이제 의견이 막 나오고, 또 반면에 사두개파 사람들은 또 다른 막 그냥 의견이 서로가 다른 의견이 나오면서 자기들끼리 부딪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서요, 야, 이 사도 바울이 대단한 게 대단한 게 있잖아요. 보통 보면은 어, 저는 뭐 그런 아주 큰 재판을 나간, 뭐 교통 때문에 한번 재판에 선 적은 있지만, 그런 재판 자리에 서면은 피해자로, 피의자로 가면은 여러분 대부분 다 쫄리잖아요. 근데 오히려 사도 바울은 당당하게 딱 가더니 맨 먼저 그 의장을 갖다가 대제사장을 흔들고, 두 번째로 그 공회원들을 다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재판에 재판을 오히려 바, 사도 바울이 이끌고 끌고 가는 그런 모습이 이제 보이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 뒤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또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계속해서 이제 제가 어, 중요하게 나오는 그런 다음 시간에는 제가 바리새인들하고 사두개인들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더 드릴게요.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제 남은 어, 이제 몇 장 안 남았는데 끝까지 잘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